최근 한국 사회는 정교 분리 논쟁이 뜨겁습니다. 교회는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한 가지 있는데, 그러면 국가가 혹은 정치가 교회를 통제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리차드 니버라고 하는 신학자는 그리스도와 문화의 관계에 대하여 고전적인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교회와 세상의 관계에 관해서는 교회 역사에서 뜨거운 논쟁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한국 사회를 돌아볼 때, 제가 82년도에 대학을 들어갔는데요, 독재에 맞서서 민주화를 일궈냈던 사람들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들, 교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독재 정권에 맞서 민주화를 부르짖었죠. 천주교회에서는 정의구현 사제단이 민주화를 촉구하는 성명과 행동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했던 교회의 역할마저도 정치라고 말을 해야 될지 궁금해집니다. 일각에서는 이단들을 척결하는 기회가 되니 좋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어두움을 우리는 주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시대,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예수님은 세상에 교회를 남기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남기셨고 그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 공동체로 존재하게 했죠. 그리고 그때부터 교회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순교의 길을 갔습니다. 국가가 교회를 통제할 때 교회는 저항하여 순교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한국의 복지, 경제의 성장에 있어서 교회의 역할은 중대하다 할 수 있습니다. 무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럼 질문을 좀 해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무엇일까? 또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국가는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 하고 종교의 영역에만 머물라 하는데, 과연 예수님께서는 그 목적, 곧 종교의 영역에만 머물도록 교회를 세상에 만드셨을까? 마태복음 5장 13절은 소금과 빛의 은유로 이 문제에 대하여 중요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귀담아 들으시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길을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무엇일까 또는 세상에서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에 관해서 소금과 빛의 은유가 주는 첫 번째 이야기는 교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혹은 비그리스도인과 근본적으로 다르고 또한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교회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금과 빛 이미지는 두 공동체를 대조하죠. 한편에는 모든 악과 비극의 밤처럼 어두운 세상이 있고, 다른 한편에는 빛이 되어 어둠을 밝힐 우리 곧 교회가 있습니다. 또 한편에는 썩어가는 고기와 물고기 같은 세상이 있고, 다른 한편에는 소금이 되어 사회적, 국가적 부패를 막아야 하는 교회, 곧 우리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 시대에 교회와 또는 국가와 관련하여 익숙한 관용구를 사용할 텐데 아마도 물과 기름이라고 말을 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물과 기름이 다르듯이 교회와 국가 혹은 정치가 다르다고 말을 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소금과 빛의 은유로 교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소금과 부패처럼 그리고 빛과 어둠처럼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큰 주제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고 교회가 세상과 다르고 달라야 한다는 것은 성경의 매우 중요한 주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자기의 제자들에게 그들 곧 세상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그리고 그리스도인 공동체인 교회는 근본적으로 세상과 다르고 또한 달라야 합니다. 세상과는 근본적으로 구별되어야 한다는, 또 구별되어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부르심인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은유가 교회와 세상의 관계에 관하여 말해주는 두 번째 이야기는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달라야 하나 분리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 속으로 스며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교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기 때문에 우린 세상과 분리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속으로 스며들어야 합니다. 곧 침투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에 관하여 등불을 켜서 침대 밑이나 찬장 안에 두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신 등불을 등잔대 위에 두어 그 빛이 비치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빛이 비치게 해야 합니다. 우리 빛이 어둠을 뚫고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이와 유사하게 소금은 고기 속으로 스며들어야 합니다. 등불이 등잔대 아래에 있거나 소금이 단지 소금 단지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빛은 어둠에 비치게 해야 하고 소금은 고기 속으로 스며들게 해야 하듯 우리는 사회 속으로 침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이탈하지 않고 세상에 있어야 하고 세상 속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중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어둡고 작은 찬장 속에 숨어 있고 고상하고 작은 교회 조직이라는 소금단지 안에 편안하게 머물러 있습니다. 세상도 교회를 향해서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종교라는 영역 안에만 머물러 있어라. 그러니까 어둡고 작은 찬장 속에 숨어 있고 고상한 척 그러나 또 작은 교회 조직 안에만 머물라고 강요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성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성자 예수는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에 있고 그러나 세상과 분리하진 않으나 세상으로 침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의 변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소금과 빛의 은유가 교회와 세상에 관하여 말하는 세 번째 이야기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그것을 바꾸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하라고 주신 일이 있었기 때문이죠. 사실 예수님도 아버지가 하라고 주신 일을 세상에서 이루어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는데요. 예수님도 교회에게 해야 할 일을 주셨고 교회는 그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서 드러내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소금과 빛은 만나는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고기나 생선에 소금을 뿌리면 무슨 일인가 발생하죠. 곧 박테리아에 의한 부패가 방지됩니다. 또 빛을 밝히는 스위치를 켜면 무슨 일인가 발생합니다. 곧 어둠이 물러납니다. 더구나 우리는 소금과 빛이 서로 보완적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소금의 영향력은 소극적이어서 부패를 방지하고 빛의 영향력은 적극적이어서 어둠을 밝힙니다. 이같이 우리 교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악의 확산을 저지하는 소극적인 일과 선, 진리, 특히 복음의 확산을 촉진하는 적극적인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회에 더 건전한 유익을 미치지 않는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왜 아직도 이렇게 부패하고 여전히 어두운 것일까? 이에 관하여 우리는 누구를 탓할 수 없습니다. 탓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자꾸만 누군가를 탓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밤에 집이 어둡다면 집이 어둡다고 집 탓을 하거나 누군가를 탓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두움은 해가 질 때, 저물 때 생기는 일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질문은 빛은 어디에 있는가입니다. 또한 고기가 썩어서 먹을 수 없다면 고기가 썩었다고 고기를 탓하거나 다른 누군가를 탓할 일도 아닙니다. 고기가 썩는 것은 박테리아가 번식하도록 내버려둘 때 생기는 일인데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소금은 어디에 있는가? 이와 마찬가지로 만일 어두운 밤이나 악취나는 생선처럼 국가가, 사회가 타락했다면 사회 탓을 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탓하는 것도 어리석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악이 저지당하지 않고 억제되지 않을 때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어야 될 질문은 이것인데요. 누가 악을 저지할 것인가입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들은 어디 있는가? 직접 말하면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어디에 있는가? 라고 질문해야 합니다. 세상의 부패와 어둠이 마치 우리의 책임, 나의 책임, 교회의 책임이 아닌 것처럼 눈썹을 치켜올리고 어깨를 으쓱하는 것은 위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고 또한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어둠과 부패가 심하다면 그것은 대부분 우리의 잘못인 까닭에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새로운 각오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명령하신 소금과 빛의 역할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개인뿐 아니라 사회도 국가도 변할 수 있습니다. 일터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를, 국가를, 일터를 완전하게 변화시킬 수는 없으나 어느 정도 개선할 수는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공상적 이상주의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오실 때까지 이 세상에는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정의는 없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역사는 더 나아진 방향으로 진보한 일이 있습니다. 물론 세상의 모든 발전이 전적으로 교회 혹은 기독교의 영향 때문이라고 주장할 수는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 선한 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신 것은 또한 분명합니다. 지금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복지 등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존재하고 있고, 거기서 신자들의 모임인 교회가 만들어져서 그들이 그들이 속한 사회를 변화시키고 있는 것 또한 현실 아닐까요? 그런데 이러한 사회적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지 우리는 소금과 빛의 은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기독교적 독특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소금은 그 짠맛을 유지해야만 세상을 맛나게 하고 세상의 부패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소금은 심지어 퇴비로도 사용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빛은 그 밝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절대 어둠을 몰아낼 수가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교회가 사회에 영향을 미치려고 한다면 사회 속으로 침투할 뿐 아니라 사회에 순응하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단지 거기에 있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세상의 박테리아와 싸워야 하고 그 세상의 어둠에 저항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독교적 확신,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 그리고 생활 방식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영향력도 가질 수 없고 어떤 충격도 줄 수 없고 세상을 조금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적 특성은 무엇일까요? 소금으로 말한다면 염도는 무엇이고 빛으로 말한다면 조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12절과 그리고 산상수훈의 나머지 부분이 대답을 해줍니다. 우선 근본적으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애통하는 자, 온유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더 나은 의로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분명 말문이 막혀버렸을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야말로 그 땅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가장 의로운 사람들보다 더 의롭지 않으면 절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치 이성을 잃었고 상식을 뒤엎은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큰 것은 그리스도인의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깊기 때문인데, 그것은 행위의 의가 아니라 마음의 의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의에 관하여 몇 가지 실례를 들어 가르치셨습니다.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라는 말씀에 관하여 형제에게 노하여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사람을, 물리적으로 사람을 죽이면 심판을 받을 뿐 아니라 마음으로 죽인 것마저도 살인이라 말씀하신 겁니다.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관하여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라는 말씀으로 마음의 간음이 심각함을 말씀하셨고, 헛맹세를 하지 말고라는 말씀에 관하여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라고 재해석하시면서 지나친 부정이 혹은 지나친 맹세가 숨겨진 동기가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행위의 의가 아니라 마음의 의인 까닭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들보다 더 나은 의, 행위의 의에 도취된 사람들보다 더 나은 의, 마음의 의를 가져야만 합니다. 또 보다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염도 혹은 조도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더 온전한 사랑으로 부르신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 44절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다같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라는 말은 구약 성경을 모욕적으로 잘못 인용한 것입니다. 율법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했으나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이웃은 나의 동료 종교인이다. 그러므로 만일 내가 사랑해야 하는 것이 내 이웃뿐이라면 율법 자체가 나에게 원수를 미워하도록 허락한 셈이다 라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에 우리의 원수가 포함된다고 역설하시면서 하나님의 언어로 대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원수를 사랑한다면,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다면, 그들을 축복할 수 있다면 우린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나님은 햇빛과 비를 모든 사람에게, 곧 악인과 선인에게 차별 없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두를 포용함으로 우리 신자들도 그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더 온전한데 악인과 죄인을 포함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46절부터 48절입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염도, 조도와 관련하여 예수님 말씀하신 것 세 번째는 우리를 더 고상한 야망으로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모든 인간에게는 야망이 있습니다. 야망이라고 하는 것은 성공하려는 열망이죠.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면 야망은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바치는 지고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이 우리의 야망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결국 오직 두 개의 선택만 있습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물질적 안락을 우선시하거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우리 자신과 몸에 몰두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절망적으로 부적절합니다. 주님의 기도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우선순위가 무엇이어야 할지, 우리 인생 목적이 무엇이어야 할지를 설정하셨는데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나은 의, 곧 마음의 의와 더 온전한 사랑, 곧 원수와 죄인까지 사랑하는 사랑, 더 고상한 야망, 곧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뜻을 먼저 구하는 삶에 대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르심이 있은 연후에야 우리는 비로소 소금의 짠맛을, 곧 염도와 빛의 밝기, 조도를 유지하게 되고, 이렇게 우리는 어두운 세상의 빛이 되고 부패한 세상의 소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은유에서 주목해야 될 매우 중요한 진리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소금과 빛이 어떻게 세상을 밝히고 세상의 부패를 막는가라는 겁니다. 등불이 빛을 내려면 기름을 태워야 하듯 그리스도인은 자신과 자신의 소유를 태워 사람들에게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이 짠맛을 내려면 자신을 녹여야 하듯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녹여야 세상을 맛나게 하고 세상의 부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세상의 소금과 빛이셨습니다.
기름을 태워 빛을 비추는 등불처럼 예수님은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태워 죄와 사망과 마귀의 그늘에서 사람들을 벗어나게 하셨고, 자기를 녹여서 짠맛을 내는 소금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리고 그 보혈로 죄와 사망과 마귀의 속박에서 사람들을 해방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핏 듣기에 우리는 이러한 삶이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의, 곧 마음의 의를 어떻게 이룰 수 있고, 더 온전한 사랑, 곧 죄인과 악인을 어떻게 더 사랑할 수 있고, 더 고상한 야망, 곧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과 의를 구할 수 있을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보다 앞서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표상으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마음의 의를 이룰 수 있고 온전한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고 고상한 야망을 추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성령으로 충만하셨고 성령의 권능으로 세상을 두루다니며 이 위대한 일을 이루셨듯이, 우리가 성령의 권능으로 무장하면 이 악한 세상, 어두운 세상, 부패한 세상을 밝히고 새롭게 하는 소금과 빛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린 비관주의에 대해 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비관주의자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신앙, 곧 믿음과 비관주의는 양립할 수 없습니다. 또 우리는 몽상적인 이상주의자가 아니고 실제적인 현실주의자입니다. 우린 죄가 인간 본성과 인간 사회 속에 깊이 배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절대로 유토피아가 건설될 것이라고 우리는 기대하지 않습니다. 한때 사람들은 이 세상에 유토피아를 건설하려고 애썼습니다. 인간에 대한 지나친 낙관, 인간의 이성과 능력에 대한 지나친 확신이 불러온 재앙이죠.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인간은 인간 스스로에 대해 절망했고 결코 인간의 힘으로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면 인간의 삶의 질이 좋아질 듯 하였으나 생활이 편리해지긴 했어도 삶의 질이 좋아지진 않은 듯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 사람과 세상을 변화시킬 유일한 능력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 속에서 효과적인 소금과 빛이 되라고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변화의 대행자로 하나님께 드립시다. 소수자 콤플렉스를 내세우며 자신을 변명하지 맙시다. 우린 단지 한 사람이지만 그냥 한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으나 우리는 또한 무엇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당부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실 것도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실 것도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성자 예수께서는 성령 안에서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과 한 교회, 곧 함께하는 교회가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은 얼마나 될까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겠다고 다짐하고 행동하십시오. 세상의 변화를 위해 나서십시오. 복음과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십시오. 박해가 있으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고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부터 12절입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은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